여러분, 요즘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K-푸드 열풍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특히 이번 파리 월드컵에서 한국 음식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직접 보셨을 겁니다. 이제 한국의 음식은 아시아를 넘어 전 세계에서 큰 사랑을 받고 있죠. 오늘은 K-푸드의 열풍을 직접 경험하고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던 일본인 외식업체 매니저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를 통해 K-푸드가 전 세계 입맛을 어떻게 사로잡고 있는지, 그 성공의 비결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나카무라 유이치로입니다. 일본의 유명 외식업체 오카미 다이닝에서 국제사업 개발을 맡고 있습니다. 여러 국가의 인기 있는 음식을 일본에 도입하며 수많은 프랜차이즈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어왔습니다. 그러나 최근 저의 경험은 예전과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나아갔습니다. 그 중심에는 한국 음식, 즉 K-푸드가 있었습니다. 얼마 전 프랑스 파리에서 개최된 올림픽 선수촌에서 선수들 사이에 음식에 대한 불만이 크게 일어났습니다. 파리올림픽 조직위원회는 환경 보호를 위해 고기 대신 채식 위주의 식단을 제공했는데 이로 인해 단백질 부족과 식단의 영양 불균형이 큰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한국 선수단은 이러한 불만에서 자유로웠습니다. 그 이유는 한국에서 특별히 준비된 맞춤형 한식 도시락이 제공되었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조리사 열다섯 명이 직접 프랑스로 건너가 선수들을 위해 매일 신선하고 영양가 높은 한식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 파리 외곽 퐁텐블로에서 한 시간 반 거리에 있는 올림픽 선수촌까지 매일 점심과 저녁으로 배송된 이 도시락을 맛본 다른 국가의 선수들까지도 한국 선수촌을 찾아와 그 맛에 감탄했습니다. 이러한 소식은 파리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K-푸드가 세계적인 행사에서 언급된 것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평창 올림픽에서는 올림픽 역사상 처음으로 음식에 대한 불만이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평창 올림픽의 한국 음식은 모든 국가를 만족시켰고 이는 한국의 철저한 준비를 보여준 것입니다. 베이징 올림픽과 도쿄 올림픽에서 선수촌 음식이 문제가 되면서 평창 올림픽 당시의 한국 음식이 다시금 부각되었습니다. 지난 도쿄 올림픽 때도 이런 모습을 두고 우리 일본에서는 유난을 떤다며 한국을 비난한 바 있습니다만 선수들에 의해 준비된 한국 음식은 파리 현지에서도 부러움의 대상이 되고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파리올림픽이 아닌 푸드 올림픽 같다는 평도 나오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접한 저는 곧바로 회사에 이 모든 것을 담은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회사에서는 저에게 직접 프랑스 파리로 가서 K-푸드 열풍을 조사하라는 지시를 내렸고 저는 그곳에서 직접 K-푸드가 왜 이렇게 인기를 끌고 있는지 목격할 기회를 가졌습니다. 파리는 전통적으로 미식의 중심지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 세계 사람들이 프랑스를 방문할 때 가장 기대하는 것 중 하나는 바로 프랑스 음식이죠. 그러나 이번 올림픽 선수촌에서 벌어진 음식 문제는 이러한 기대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여러 나라의 선수들이 제공된 음식에 대해 큰 불만을 표출했기 때문입니다. 특히 영국과 호주 선수들은 단백질과 고기의 부족으로 인해 영양이 충분하지 않다고 항의하면서 경기에 집중하기 어려운 상황이라고 토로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전혀 그런 문제를 겪지 않았습니다. 대한체육회에서 특별히 준비한 한식 도시락이 매일 제공되었기 때문이죠. 도시락에는 불고기, 비빔밥, 김치 등 다양한 한식 메뉴가 포함되어 있었고 선수들은 이 도시락 덕분에 최고의 영양소를 공급받을 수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이 도시락의 퀄리티가 정말 뛰어났다는 것입니다. 한국에서 신선하게 공수된 재료와 최고급 셰프들의 정성이 담긴 음식이 선수들에게 단순한 식사를 넘어선 깊은 만족감을 주었고 이 소문은 선수촌 내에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또한 파리 중심부에 마련된 대한체육회의 코리아하우스 안에 한국식 시장 형태의 스낵 부스로 운영된 비비고 시장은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매일 오백 인분의 분식 메뉴가 평균 네 시간 만에 품절될 정도로 현지 방문객들에게 인기를 끌었는데요. 떡볶이, 만두, 주먹밥, 핫도그 등과 함께 제공된 콤보 메뉴 오 종은 선수들뿐만 아니라 현지인들까지 몰려들게 만들었습니다. 긴 줄이 생겼고 한 번 맛본 사람들은 그 독특한 매콤한 맛과 고소한 맛에 중독되어 다시 찾아오는 일이 많아졌습니다. K푸드를 맛본 현지 방문객들은 프랑스 음식과는 다른 매력이 있어 좋다. 오늘 먹은 메뉴가 너무 맛있어서 집 근처 한국 식료품점에 꼭 가볼 생각이다 등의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와 같은 관심은 에스엔에스에서도 이어졌습니다. 인스타그램에는 비비고 시장을 방문한 여러 인플루언서들의 포스팅을 포함하여 백이십 건 이상의 관련 영상과 사진이 업로드되었죠. 뿐만 아니라 현지 대형 유통 채널의 바이어들도 비비고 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총 열아홉 개 업체에서 육십여 명의 바이어가 방문해 준비된 메뉴를 시식하며 K-street food와 만두 같은 제품의 가능성을 확인했습니다. 특히 이번에 처음 유럽에 선보인 비사의 핫도그는 프랑스 시장에 K-street food 트렌드와 잘 맞는다는 긍정적인 반응을 얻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의 비사는 프랑스 및 유럽 주요 언론을 대상으로 유럽 사업과 비사를 소개하며 김밥을 직접 만들어보는 쿠킹 클래스도 진행했습니다. 이 흥행을 계기로 비사는 프랑스 시장에서 신규 유통 채널의 입점을 가속화하고 유럽 전역으로 식품 사업을 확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프랑스에서 팝업 스토어와 시식 행사를 통해 브랜드 인지도와 소비자 경험률을 높이는 데 주력하고 있으며 스웨덴, 이탈리아 등 신규 국가로 판로를 넓혀 유럽 내 K푸드 저변 확대에 앞장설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K푸드는 파리올림픽 선수촌 내에서 필수 음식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K-팝, K-드라마, K-뷰티에 이어 K푸드까지 한국은 다양한 분야에서 그 우수함을 세계에 알리고 있습니다. 이번 파리올림픽에서의 K푸드 열풍은 이러한 흐름을 뚜렷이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K푸드와 관련된 한국 음식의 성공 사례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김밥을 직접 만들어보는 요리 교실이 현지에서 인기를 끌었습니다. 이는 미국 코스트코와 같은 대형 유통 매장에서 한국의 냉동김밥 판매가 확대되면서 소비자의 관심이 크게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직접 공수된 김밥은 그 간단하면서도 영양 가득한 구성으로 전 세계 선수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간단한 주먹밥부터 다양한 채소와 고기가 들어간 김밥까지 선수들은 이 편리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에 대해 크게 감탄했습니다. 경기 후 김밥을 즐긴 선수들은 이렇게 간편하면서도 영양이 가득한 음식은 처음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 김밥 열풍은 선수촌뿐만 아니라 현지인들 사이에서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파리의 한 대형 마트에서는 한국 음식 코너에 김밥 재료들이 불티나게 팔리며 프랑스 사람들이 직접 김밥을 만들어 보려는 움직임이 소셜 미디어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스트리트 푸드로 시작된 김밥이 이제 전 세계인의 간편식으로 자리 잡는 모습을 목격할 수 있었습니다. 김밥은 단순한 음식을 넘어 한국 문화를 알리는 중요한 매개체로도 작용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사람들은 김밥을 통해 한국의 도시락 문화를 경험하고 직접 김밥을 만들어 보면서 한국 음식 문화에 대한 관심을 더욱 높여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김은 그 맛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청정해역에서 자라고 최적의 기후 조건에서 재배되어 다른 나라의 김보다 품질이 뛰어납니다. 이는 바삭바삭한 식감과 함께 풍부한 비타민, 미네랄, 식이섬유를 제공합니다. 최근 김 생산량이 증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해외 수요 증가로 인해 김 가격이 상승하는 추세입니다. 우리 일본에서도 많은 양을 수입하고 있는데요. 특히 미국에서의 K푸드 열풍으로 인해 냉동김밥 등의 수출이 증가하고 있으며 이는 많은 대형 마트에서 품절 사태를 경험할 정도로 인기가 점차 인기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의 한 식품업체는 김밥을 중국 시장에도 선보이며 동남아시아 시장에서의 판로를 넓히고 있습니다. 이들은 공격적인 마케팅을 통해 더욱 많은 소비자들에게 한국 음식을 알리고자 합니다. K푸드 중에서도 불닭볶음면은 특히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많은 외국 선수들이 처음에는 매운맛에 조심스러워했지만 한번 맛보고 나면 그 매력에 푹 빠져들었습니다. 어떤 선수는 처음엔 너무 매워서 눈물이 났지만 매력적인 맛 때문에 다시 찾게 되더라고요 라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불닭볶음면은 에스엔에스 크리에이터들 사이에서 Fire Noodle Challenge가 유행하면서 더욱 유명해졌습니다. 이 제품은 전체 매출의 약 칠십 퍼센트를 해외에서 달성하며 세계적인 히트 상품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최근에는 중국 국영방송 씨씨티비가 불닭볶음면의 주 생산지인 한국의 밀양 공장을 방문해 제조 과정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이러한 관심은 중국 시장에서 불닭볶음면의 영향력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중국 국영방송 씨씨티비가 한국의 밀양 공장을 촬영하기 위해 직접 한국의 제작진을 파견하고 월요일 주요 시간대에 비중 있게 다룬 것은 매우 이례적인 경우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의 가공식품 중에서도 특히 초코파이와 같은 간식의 수출 성공 사례는 주목할 만합니다. 한국 과자의 수출 비중은 전체의 팔 점 팔 퍼센트에 달하며 라면 다음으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베트남, 인도 등 여러 국가에서 초코파이는 국민 간식으로 사랑받고 있으며 이러한 인기는 한국 과자의 독특한 식감과 맛에서 기인합니다. 관계자는 한국 과자가 해외 시장에서 인기를 끄는 데는 K-콘텐츠의 영향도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또한 오리온은 중국, 베트남, 러시아, 인도 등의 진출해 각국 소비자 특성에 맞춘 신제품 개발에 힘쓰고 있으며 이를 위해 각 지역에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러시아에서는 초코파이가 차와 케이크를 즐기는 현지 문화에 맞춰 다양한 맛으로 현지화되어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이는 초코파이가 단순한 간식을 넘어 현지 문화와의 조화를 이루며 큰 인기를 끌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K푸드의 진정한 매력은 대표적인 인기 상품뿐만 아니라 다양한 한국 음식들이 현지의 문화적 특성과 입맛에 맞게 빠르게 현지화되고 있다는 점에 있습니다. 한국 음식은 그 독특함을 유지하면서도 현지 요구에 맞춰 변형될 수 있는 유연성을 가지고 있으며 이는 한국 음식이 일본 음식과 비교하여 더 빠르고 넓게 퍼지고 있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순조롭게 보이던 K푸드의 확산 과정에서도 몇 가지 작은 오해와 문화적 충돌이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파리의 한 유명한 한 식당에서 목격했던 모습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저녁을 먹고 있었는데 옆 테이블에 앉은 한 프랑스 손님이 김치찌개를 주문한 뒤 그 냄새에 크게 당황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는 곧바로 종업원을 불러 음식을 반환하려고 했죠. 사실 김치는 한국 사람들에게는 매우 친숙한 음식이지만 향과 강한 맛 때문에 처음 접하는 외국인들에게는 다소 충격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손님은 종업원의 설명을 들으며 김치, 된장 등 한국 음식이 가진 발효 음식의 독특함과 건강함에 대해 이해하게 되었고 결국 다음번엔 더 도전해보겠다는 말을 남기고 떠났습니다. 저는 이 작은 에피소드를 통해 K푸드가 가진 힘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맛의 문제가 아니라 문화적 이해를 통해 더 깊이 경험할 수 있는 음식의 매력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이후 저는 한국 음식의 진정한 매력과 세계적 확산 가능성에 대해 알게 되었고 이 경험을 통해 K푸드가 전 세계에서 사랑받는 이유를 좀 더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저는 한 가지 흥미로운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일본 음식 문화와의 비교입니다. 저는 저희 나라 일본에서 다양한 해외 음식을 도입하고 현지화하는 데 기여해왔지만 최근에 K푸드 열풍을 보며 두 음식 문화 간의 차이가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일본과 한국, 두 나라 모두 아시아에서 매우 독특하고 풍부한 식문화를 자랑합니다. 일본 음식은 그 정교함과 전통적인 조리법으로 유명합니다. 스시, 사시미, 라멘과 같은 음식들은 전 세계적으로 사랑받고 있으며 그 맛과 조리 과정에서 나타나는 섬세함은 많은 이들을 매료시킵니다. 일본 음식은 일반적으로 그 형태와 맛의 순수성을 유지하려는 경향이 강하며 이는 고급 요리로서의 이미지를 강화하지만 동시에 일부 지역에서는 접근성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반면 한국 음식은 그 다양성과 강렬한 맛으로 국제적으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김치, 불고기, 비빔밥과 같은 전통적인 한국 음식은 강한 맛과 풍미가 특징이며 이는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새롭고 흥미로운 미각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한국 음식은 그 형태가 다양해 전통적인 요리뿐만 아니라 길거리 음식과 간편식에서도 그 맛의 진가를 발휘합니다. 이러한 접근성은 한국 음식이 전 세계적으로 더 널리 퍼지고 사랑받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한국 음식의 세계적인 인기에는 현지화 전략도 한몫합니다. 한국은 현지 문화와 맛에 잘 어울리는 다양한 버전의 K푸드를 개발하여 각국의 입맛에 맞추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러시아에서는 체리맛 초코파이가 큰 인기를 끌었고 중국에서는 맞춤형 불닭볶음면이 히트를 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전 세계 소비자들의 다양한 요구와 취향을 충족시키며 한국 음식의 글로벌한 매력을 더욱 강화합니다. 이처럼 한국 음식은 전 세계적으로 그 맛과 다양성, 그리고 높은 접근성을 통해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 음식이 그 섬세함과 전통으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반면 한국 음식은 보다 폭넓은 매력과 현지화 전략으로 글로벌 무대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파리에서의 조사를 마친 후 저는 본사로 돌아왔습니다. 보고서를 작성하는 과정에서 한 가지 확실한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K푸드는 단순한 유행이 아니라 세계인의 식탁에서 자리를 잡은 글로벌 문화라는 것입니다. K푸드는 맛뿐만 아니라 건강함과 문화적 가치로 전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K푸드 열풍을 통해 일본 음식의 전 세계적인 인기와 비교할 때 K푸드의 확산 속도와 대중성은 놀라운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특히 김, 불닭볶음면, 초코파이와 같은 K푸드는 단순한 맛있는 음식을 넘어 한국의 정서와 문화를 반영하며 깊은 공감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일본 음식은 그 독특한 정교함과 고급스러움으로 세계 곳곳에서 사랑받고 있으나 대중적인 접근성 면에서는 K푸드만큼의 폭넓은 인기를 얻지 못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이러한 점을 보며 K푸드의 유연성과 창의성에 대한 감탄이 새롭습니다. 전통과 현대를 아우르며 다양한 방식으로 현지화되고 융합되는 한국 음식은 앞으로도 계속 사랑받을 것이라는 확신이 듭니다. 저희 회사는 이제 한국 음식을 일본 시장에 본격적으로 도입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비빔밥과 불고기와 같은 전통적인 한식은 물론 간편식과 한국식 간식까지 도입하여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끌 것으로 예상됩니다. K푸드의 글로벌 확산은 계속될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저희는 K푸드의 성공 모델을 벤치마킹하여 일본 음식의 대중화와 세계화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이를 통해 J푸드 열풍을 전 세계로 확장하고자 합니다. 일본 음식의 정교함과 독창성에 K푸드의 현지화 전략과 유연성을 결합함으로써 일본 음식도 국제시장에서 더 넓은 인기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저희는 특히 일본의 가벼운 식사와 간식을 대상으로 혁신적인 제품을 개발할 것입니다. 전통적인 일본 요리의 새로운 맛과 스타일을 더해 전 세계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일본 음식 경험을 제공하려고 합니다. 더불어 일본의 장인 정신을 살린 고품질의 식재료를 활용하여 건강과 웰빙을 강조하는 식품 라인도 개발할 예정입니다. 우리는 또한 일본의 지역 특산물을 활용하여 각 지역의 독특한 맛과 특성을 전 세계에 소개하는 데 중점을 둘 것입니다. 이를 통해 일본의 다양한 문화와 전통이 국제적으로 재조명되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K푸드의 세계적 성공을 모델로 삼아 J푸드 열풍을 창출하여 전 세계적으로 일본 음식의 새로운 매력을 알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일본 음식의 전통적 가치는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즐길 수 있게 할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을 통해 한국과 일본이 함께 아시아 음식 문화를 전 세계적으로 선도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도 이번 영상을 통해 K푸드의 성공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세계적으로 이름을 떨치고 있는 우리나라의 문화와 음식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함께 느끼셨나요? 우리 음식이 아시아를 넘어 세계 최고로 발돋움하는 모습을 보며 매우 감동적입니다. 앞으로 K푸드가 세계 각국에서 어떻게 더 성장하고 확산될지 지켜보는 것도 흥미로울 것입니다. 전 세계인에게 한국 음식은 단순한 음식이 아닌 문화와 정성이 깃든 특별한 경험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욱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